어, 뭐라고 하는 거야? 그게 재밌어. 어. 덩실덩실, 덩실덩실. 음. 잠깐, 나도. 저는 여기 친구가 같이 놀고 싶었나 봐. 어? 다 어디 갔지? 저는 다 어디 갔어? 친구들 다 사라졌네, 욕조에서. 아, 여기 있었구나. 여기에 욕조에 있던 친구들이 여기 친구 들어오니까 부력 때문에 이쪽으로 다 나갔대. 우리 같이 놀자. 오, 주원이가 그거 연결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어? 콘센트 안 돼. 이놈! 엄마 화내요! 엄마 화내요! 그거 빨리 당장 손 놓으세요.
그니까 날씨도 엄청 따뜻하고.
그러게, 봄이야 진짜 완전. 어제는 겨울이었는데 벌써.
벚꽃도 완전 만개야.
진짜 우리가 왔을 때 중에 제일 만개다.
그니까 <laughs> 이런 적이 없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작년에 왔을 때 얼어 죽을 뻔했는데. 주원아, 엄마가 주원이 위해 준비했어. <laughs> 주원아, 엄마 마음을 이렇게 짓밟아 버릴 거야?
버리는 거야?
어, 다 떨어졌잖아.
보이는 벚꽃잎. 와. 아.
와, 주원아. 주원이 만져봐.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이거는 cherry blossom이에요.
벚꽃이야, 벚꽃.
아.
아유, 주원이 신났어? 어디? 여기? 여기. <laughs>
어, 벚꽃 이랬어, 주원이가? <laughs>
엄마 잡아. 엄마 잡아라.
그 분수방.
어, 오랜만에 본다, 여기 진짜.
응. 어.
해서 찍어야 예쁘잖아.
주하나. 호로록? 호로록?
랄랄랄랄랄랄라.
족발 여기 있네.
아, 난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그래?
어, 뭐가 맛있지?
아무거나 골라. 똑같아.
다 똑같겠지?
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비빔밥 맛있다, 그지?
여기에 밥 넣어서 먹으면 맛있지. 비빔밥.
계란 딱 넣어가지고.
깻잎 저거 아니야? 위에? 요거?
어때?
양념 깻잎.
아, 여기 있네. 조그만 걸로 사볼까? 어차피 많으니까.
어, 그거 하나 사.
하고, 아, 마늘? 아니야, 아니야.
마늘 장아찌 사지 마. 애기 치즈가 아예 없는데?
아예 없어졌네?
이게 앙팡인데?
없어졌네.
애기 치즈 이제 없네.
오늘은 족발.
소스도 만들었어요. 족발 먹으려고.
<laughs> 집에 초고추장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맥주도 한 캔.
족발에 맥주지. 한번 먹어봐, 여보.
어, 근데 소스가 안에 있는데? <laughs> 소스 만들었는데?
어? 아, 뭐야?
어?
소스 있었어?
어, 이거 소금이네.
아, 소금만 있는 거야? 아, 족발에 소금을 찍어 먹어?
그러게 왜 소금이 있지?
아, 순대도 아니고?
응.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봐야겠다. 쌈에 안 싸먹고.
어, 진짜 보쌈 오랜만이다.
음, 음.
맛있어?
계란 삶고 있어요. 오늘 계란장조림 할 거예요. 간장, 설탕, 후추 조금. 음.
이걸로 바꿔? 음, 맛있겠다. 거기서 뭐해, 주원아? 음. 아이쿠. 그거 가지러 갔어?
어, 별건 안 샀고요. 그냥 주원이가 매일매일 아보카도를 먹고 있어서 아보카도 새로 샀어요. 아보카도 사오고, 그다음에 요건 남편이 집어왔는데 spicy jalapeno 소세지? 안 짜길 바라며 일단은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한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garlic cheese bread인데 안 짜라곤 하는데 맛있을지는 이것도 먹어봐야 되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간식. 그거 되게 맛있어요. 약간 한국, 한국 과자인데 그 어떤 이름이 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마요네즈는 미국에 있는 거 여러 개 써봤는데 이게 제일 저, 제 입맛엔 맞아요. 오가닉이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저는 사서 먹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청포도인데 코튼 캔디라고 해가지고 솜사탕 같은 청포도라고 해서 아, 주원이 먹일 겸 한번 사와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항상 먹는 스파게티. 괜찮, 이게 일 불도 안 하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괜찮고, 또 트레이더조의 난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갈릭 난. 요것도 맛있으니까 요거 하나 사서 이거 티카랑 하나 먹어보려고 샀어요. 이거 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시금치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요거랑 난이랑 한번 먹어보려고 같이 사와봤어요. 두 개 다 해서 십 불도 안 해요. 음. 요 정도로 이번 주는 사와봤습니다. 허니듀.
어,
이게 나름 후숙한 건데도 막 완전 익은 건 아니다. 그지?
그니까.
이거 코스트코에서 오 불도 안, 되, 안 되게 샀던 것 같은데? 사 불?
사 점 몇 분.
음.
짱 싸.
진짜 미국은 과일이 진짜 싸. 여보, 빨리 좀만 주래, 주한이.
응?
저거 좀만 줘, 주한이.
주한이 좀만 줄까?
어, 어, 엄마하고 난리 났어. 빨리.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맛있어? 도망가네. 소리도 좋다.
술술 잘려.
여기다 여보 하몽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럼 완전 술안주.
뭐 올려서?
하몽.
아, 맛있겠다.
스페인에서는 이렇게 진짜 많이 먹죠.
하몽 올려가지고.
음. 주원아, 책 읽는 거 맞지? 한번 훑어보고 끝나는 거 아니지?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 거잖아요. 아빠 주세요.
주연아, 아빠 핸드폰 달래. 아빠 가서 줘.
아빠 주세요.